강아지 하고 있는데.
어머! 무슨 허리같이 생긴 애가 나 쳐다봐.
왜 저래?
왜, 왜? 나에게 휴식이란?
없어요.
없어.
그쪽도 뭐 할 거 없었잖아요.
침대와의 오붓한 시간을.
아, 괜찮아.
어.
침대는 가끔 멀어져도 괜찮대. 시아님은 어디 있어?
저, 저 다시 키는 중 죄송합니다. 에.
누가 그랬어? 누가 죽였어?
아,
누가 그랬어? 야루님 너지?
아니, 뭔 소리 하는 거야,
저,
너지?
진짜.
일단 당신 잘못이야.
빨리 가랑이 잡고 반성해.
가랑이가 있었어? <laughs> 하우카오야,
있어!
왜?
네가 벗겨서 확인해봐. <laughs>
오지 마!
<laughs> 얘들아,
내가 뭘 들은 거지?
아니 괜찮아.
시아님이 할 말 있대.
도망가. 일단 도망가.
어, 시아나 왜?
아,
시아님
자기소개.
아, 자기소개.
자기소개한대.
아, 예.
자기소개.
와, 빨리 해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그, 추스랑 유튜브에서, 안녕하세요.
뭐라고요?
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슈즈라고 합니다.
더 크게!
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유튜브에서 활동하고 있는 잘못했어요.
더 크게!
어, 잠깐만, 웃나.
와, 삼분할로 울어주세요.
삼불알로 울어나라고?
아, 삼분할.
아,
야, 어떻게 삼불알이냐.
그걸 삼분할로 알아들었어? 한 십 미터만 떨어져 주라.
씨, 저 새끼 진짜 한번 뜯어버려야지.
내 걸 뜯는다고 하지.
뜯어서 야류 주려고.
어.
선수 지켜주세요.
내가 뭘 듣고 있는 거지 지금?
주의, 주의사항 있나요?
나, 나 녹화는 해야.
뭐, 알아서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녹화야.
팬티에 지릴 것 같으면 어떻게 하면 되나요?
팬티 찢으면 돼요.
지려요, 그냥. 그냥 아파요.
그, 두 개가, 아유, 우지야!
저거 쟤 뭐 물고기 먹었는데?
나와! 이거 뭐 어디가 이 출구야?
여기요. 한번 나가보시죠.
야리 씨발 나가보라며!
페이크.
어, 어, 열어줘!
비밀번호가 뭐지? 레아나의 가슴은?
아!
레아나의 가슴은?
에, 고마다.
정답. <laughs>
아.
맞아.
저 근데 화장실 가고
똥
일로 갑시다.
싶어요.
배변 패드 깔고 싸, 그냥.
씨발 네가 사줄 거야?
똥.
디아나는 동물이니까 그래도 될지도.
레아나야 가슴이 뭐라고?
제가 근데 아까 누가 온 척하고 그냥 갈까라는 소리를 들었던 것 같은데.
네.
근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?
베베베베베베베. 이 상태에서 내가 먼저 출발한 다음에 손전등을 내가 다 통제하면 되지 않을까? 죽을 것 같아가지고 탈출했다라는 핑계를 가지고 그냥 갈까?
사람이야! 뭐야! 구라치고 있네 이거?
어, 어, 죽을 뻔했어 진짜.
뭐야?
개새끼가. <laughs> 아니 그래서 우리 손전등 다 잃어버리고 난리 난 거야?
저 사람이 이러놓고 우리 보고 나루님, 콰카님 이건 좀 아니지 않을까. 레아나님 데리고 와서 딱 셋이서 그냥.
그래 나쁘지 않은 생각인데.
<laughs>
아, 들어가 봐요. 어?
뭐, 뭐, 뭐 있는?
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.
아무를 대세요.
이게 왜, 아, 아이, 이게,
어? 설마 땡겼어요?
아니, 왜 출발해?
아, 칼님이 온 거야? 잠깐만.
아니, 레아나 아직 살아? 이번 판은 시아님 혼자 들어가자.
아, 맞아, 맞아. 그 정도는 해야 된다.
아, 잠깐만, 아니.
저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. 저기 제가 휘두른 쪽 있죠?
스트리머 하려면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구나, 진짜.
백 원어치 구해오면은 봐주는 걸로 하죠.
아, 진짜 하기 싫어. 이거 왜 이렇게 무섭냐.
어어어 씨발 야야야야 됐다.
오.
어, 저거 빨, 저거 몬스터 나온 건데.
귀진.
아유, 야, 도망가서 구?
와, 근데 잘 피하는데?
오.
오, 뭐야?
와, 뭐야?
오, 막다른 게.
오.
큰 거야, 큰 거야, 큰 거야, 큰 거야.
와!
오, 오.
오, 아! 우리 돈 벌러 갑시다.
나,
어, 저 근데 뭐 이상한 애 있어요.
아, 응?
아, 어디?
어, 사라졌네? 강아지 같이 생긴 애가 있던데?
무슨 강아지?
어, 난 안 보여.
몰라, 무슨 노란색 강아지.
무슨 강아지가 보이나, 여기?
어머! 무슨 퍼리같이 생긴 애가 나 쳐다봐. <laughs> 아, 씨, 저기 또 있어!
어?
아, 씨, 뭐야, 저기!
어, 그 왔어요. 도망갔어.
어, 뭐야, 얘 뭐야, 얘!
뭐야, 쟤 왜 저래?
아니, 왜 이래?
또 왜 이래?
왜 이래?
왜 그래, 왜 그래?
왜 저래?
왜, 왜, 왜?
혹시 정신병에 걸리셨나요?
혹시 지금 숫자가 몇 개로 보이시나요?
어, 뭐야?
왜 저래? 뭐야, 이건 또.
무슨 소리야?
우리 얼마 팔아야 되는 거지?
백삼십이니까 충분해.
올려놔봐, 올려놔봐.
자원.
어, 됐다. 이거 팔아야 이제. 아야, 그만 올려! 그만 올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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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!
아?
이거 안, 안 주어지나?
안 주워져요. 선생님, 아까 전에 뭐 들었어? 백삼십 원만 팔자 그랬지? 삼백 원을 팔아!
어, 이것도 팔지 그래, 그냥?
주어지는 줄 알았는데 이게 안 주어지네. 아쉽다.
아, 갖다 팔아, 이거.
아쉽다? 아쉬우니까 시연님 혼자 보내야겠다.
아니, 아니, 아니.
트롤한 기분이 어떠신가요?
마음이 심란하고 왜 그랬을까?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.
혹시 이번에 삭제의 마음으로 다시 혼자서 가실 생각이 있으신가요?
아니요, 그건 없는데.
이제 여자하고 캠방한다는 게 사실인가요?
뭐라고요?
혹시 유튜브 컨텐츠로 브라질리언 할 생각 있으신가요? <laughs> 어, 야료님이 혹시 같이 가주시나요?
아니요, 그거 그러니까 저희 팀이잖아요.
아, 여자가 여, 여... 그리고 디아나 조심해. 올드버드 깨어났다 저기.
쟤 뭔데?
그냥 우리 같이 가는 게 낫다는 거지.
오케이.
<laughs>
오케이.
뭐야, 디아나 왜?
죽었는데?
어? 디아나 들어오지 않아. 아니, 너가 안 들어오길래 뭐지?
있다 있다.
왜 안 들어와?
큰일 났다 이제.
오른쪽.
쟤네는 어떻게 나가?
오른쪽?
조졌다.
어, 이거 들고 하나 갈게. 어머 세상에, 양손 가득인 게 맞네. 내가 일 차적으로 갖다 놓고 봅시다 여러분. 갑시다. 아직 낙뢰로 죽은 적은 없어. 아, 이거는 죽을 거. 와! 방금 낙뢰 죽을 뻔했는데 말 제대로 하자마자.
너 죽었어?
야루 죽었어, 야루.
와, 씨. 아씨, 여기였나? 아, 씨발, 여기 아니구나.
그건 아니.
여보세요? 사람 소리가 아닌데? 개무섭잖아. 와, 살았다, 씨발, 와!
방금 뭐야?
뭐야?
어, 뭐야?
어?
죽었네?
뭐야, 왜 죽었어?
이게 죽는 거라고?
아니.
너무,
아!
아... 아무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들어가시세요.
나 원래 진짜 오늘 실례했단 말이야.